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 모닝N울산 시작합니다. 연일 계속되는 불볕더위에 피서객들이 많이 찾는 곳 중 하나가 해수욕장인데요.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올해는 울산 지역 해수욕장을 찾는 피서객들이 지난해보다 크게 줄었다고 합니다. 구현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드넓은 백사장에 펼쳐진 색색의 파라솔. 보통 대여하려면 최소 만 원 이상 비용이 들지만 이곳 진하해수욕장에선 무료입니다. 여기에 구명조끼와 튜브, 온수가 나오는 샤워장까지 모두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 피서객들의 반응이 좋습니다.
신분증이나 이런 거 가져오면은 그런 튜브나 이런 거를 공짜로 쓸 수 있잖아요. 그리고 막 세수 저런 족욕장도 되게 잘 돼 있고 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요즘과 같은 불황과 고물가에 더할 나위 없는 피서지지만 예상보다 이용객은 많지 않습니다. 본격적인 휴가철을 맞았지만 해수욕장은 예년보다 한산합니다. 개장 이후 칠월 이십팔일까지 진하해수욕장 방문객은 십육만 삼천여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의 절반 수준에 그쳤습니다. 여름 휴가철 특수를 기대했던 상인들의 실망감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한 반 정도 줄었다고 말씀, 주위 분들도 말씀하시고, 네, 그런 것 같아요. 민생회복 쿠폰도 나오고 해서 많이 기대는 했는데 그만큼 안 되니까 많이 어렵다 하시더라고요.
일부 피서객들은 움직이기 힘든 역대급 더위를 지목합니다.
근데 올해는 너무 더워서 움직이고 싶지 않았는데 남편이 가자고 해서 오긴 왔는데 너무 덥긴 덥네요.
하지만 칠월 평균 기온을 보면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칠월 일일부터 삼십일까지 울산 지역 평균 기온은 이십오 점 삼 도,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평균 일 점 육 도가 낮습니다. 해수욕장 방문객 수가 크게 줄어든 뚜렷한 이유를 지자체도 찾지 못하는 가운데 일각에선 여름철 자주 출몰하는 해파리의 영향도 있다고 말합니다.
뭐 작년에 이쪽에 해파리 같은 게 많이 나왔다는 그 얘기가 있어가지고 해파리 사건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기 데리고 있는 가족 단위는 조금 힘들다 보고.
하지만 같은 기간 강원 동해안 해수욕장을 찾는 피서객들은 지난해보다 더 늘었습니다. 기록적인 폭염에 실내 물놀이 시설 등을 더 선호하는 영향도 있겠지만 피서객 유치를 위해 지역 해수욕장만의 특색 있는 즐길거리와 볼거리를 더 갖춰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JCN 뉴스 구현입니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중대재해 원천 차단을 목표로 새로운 안전보건 경영체계인 더 세이프케어 제도를 전면 시행합니다. 다음 달 십팔 일부터 시행되는 이 제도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자체적으로 분석한 조선업 중대재해 사례를 기반으로 추락과 끼임, 질식 등 아홉 가지 핵심 위험 요소를 절대 불가사고로 지정해 경미한 사안이라도 즉각 중대재해에 준하는 엄중한 조치를 내리게 됩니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관계자는 예측 가능한 중대재해의 발생 가능성 자체를 현장에서 완전히 근절하는 것이 이번 제도의 핵심이라며 더 세이프케어 제도를 조선업계 전반의 안전관리 표준으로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울산시가 기존 기회발전특구의 에이아이 데이터센터 투자 계획을 반영한 변경 지정 신청을 받아들여 어제자로 확정 고시했습니다. 이번 변경 지정의 주요 내용은 데이터 운영을 담당할 사업 주체가 에스케이엠유에서 에스케이브로드밴드로 변경됐고 사업 규모도 사십 메가와트에서 백 메가와트로 확대됐으며 투자 규모는 일조 오천억 원, 직접 고용 규모는 백오십 명입니다. 울산시는 기회발전특구 변경 지정에 따른 파급 효과로 생산 유발 효과 일조 오천오백억 원, 부가가치 유발 효과 팔천사백억 원으로 예상했습니다. 반구천의 암각화 세계유산 등재를 계기로 암각화의 보존과 활용을 주제로 한 주민참여 타운홀 미팅이 다음 달 일 일 국가유산청 주관으로 울산 전시컨벤션센터에서 열립니다. 반구천의 암각화, 울산의 소리를 듣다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이날 행사에서는 반구천의 암각화의 보존과 관리 방향과 세계적 관광명소로의 성장 전략 등에 대한 다양한 논의가 있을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 행사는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 이후 처음 열리는 대중과의 소통을 위한 행사로 반구천의 암각화가 가진 보편적 가치와 지역적 의미를 함께 조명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울산시당은 청년층의 정치 참여 확대를 위해 청년 대변인을 공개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공개 모집은 청년의 정치 관심을 높이고 실질적인 청년의 목소리를 대변하기 위한 것으로 울산 청년 누구나 응모 가능하며 접수는 다음 달 이십사 일까지입니다. 민주당 울산시당은 이번 청년 대변인 공개 모집을 시작으로 내년 지방선거를 대비해 청년 정책위원 공개 모집 등 청년들의 정치 참여 기회를 더욱 확대해 나갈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태선 의원은 근로자의 건강권을 실질적으로 보장하기 위해 근로기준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근로자가 건강검진을 받기 위한 시간을 사측이 유급으로 보장해야 한다는 내용을 핵심으로 담고 있습니다. 김 의원은 이번 개정안은 건강검진 시간을 유급으로 명확히 보장함으로써 근로자의 검진 참여율을 높이고 건강관리 수준을 향상시키기 위한 것으로 앞으로도 산업 현장에 예방 중심의 안전체계가 정착될 수 있도록 법적 기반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의회 홍성우 의원은 울산시에 대한 서면 질문을 통해 최근 서울주 지역에 발생한 수돗물 단수 사태에 대한 철저한 규명과 사고 재발 방지 대책이 요구된다며 답변을 요구했습니다. 홍 의원은 지난 십칠 일부터 십구 일까지의 폭우로 송수관이 손상되면서 서울주 여섯 개 읍면 삼만 오천 세대에서 수돗물 공급이 사흘 이상 중단되는 초유의 사태가 있었다고 지적하고 이번 사고가 불가항력적이었는지 아니면 사전 대응이 부족해 발생한 사안이라고 판단하는지 울산시의 입장을 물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단수 사태는 단지 물 공급만 끊긴 것이 아니라 시민의 일상과 안전, 행정 신뢰가 흔들린 사건이라고 지적하고 원인과 대응, 피해와 보상, 그리고 재발 방지까지 전 과정에 대한 울산시의 명확한 입장과 개선책을 요구했습니다. 방인섭 울산시 의원은 어제 오전 시의회 예결위원장실에서 남구 삼산동 지선 시내버스 노선 조정 협의를 위한 간담회를 갖고 남구 지역 지선버스 조정에 대한 필요성과 가능 여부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참석자들은 지난해 말 울산 시내버스 노선 전면 개편 이후 지역 최대 인구 밀집 지역인 삼산 일대 주민들의 농수산물 시장과 대형마트 이용률, 이용률들을 감안해 남구 공오 번과 공칠 번 등 지선버스 노선의 조정과 연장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울산시는 해당 버스업체 사정과 다른 노선과의 연계, 지역 교통 여건 등이 복잡해 버스 노선 조정이 쉽지는 않다면서 여러 상황을 종합 검토해 조정 여부를 신중히 판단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울산시는 최근 삼 주 동안 전국 병원급 표본감시 의료기관의 코로나십구 입원 환자가 소폭 증가세를 보임에 따라 감염 취약시설에 대한 감시 강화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는 감염 취약시설 대응을 위해 서른두 팀 예순아홉 명으로 구성된 합동 전담대응기구를 편성해 운영 중이며 관내 감염 취약시설 이백구십사 개소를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예방 컨설팅을 실시하는 등 선제적으로 점검에 나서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코로나십구 입원 환자는 현재 백이십삼 명에 달하며 울산은 두 명이 입원 중입니다.
연인 관계였던 이십 대 여성을 스토킹하고 흉기를 휘두른 가해 남성이 구속됐습니다. 법원은 사건 피의자에 대해 도주 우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최근 교제폭력과 스토킹이 살인 등 강력범죄로 이어지는 사례가 잇따르면서 피해자 보호를 위한 보다 실효성 있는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라경훈 기자입니다.
한 남성이 이십 대 여성에게 흉기를 휘두르고 달아나다가 시민들에 의해 붙잡힙니다. 지난 이십팔 일 울산의 한 병원 주차장에서 삼십 대 남성 A씨가 과거 교제했던 여성을 상대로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이 남성은 범행 전에도 여성에게 흉기를 던지거나 수백 통의 전화와 문자를 보내는 등 지속적으로 스토킹해왔습니다. 법원은 도주 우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피해자한테 미안한 마음 없으십니까?
최근 교제폭력과 스토킹 범죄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경기 의정부의 한 노인보호센터에서도 세 차례나 스토킹 피해를 호소했던 오십 대 여성이 근무 중 흉기에 찔려 숨졌습니다. 두 사건 모두 각각 경찰이 신청한 잠정조치 삼 호와 사 호를 검찰이 기각해 논란이 됐습니다. 스토킹 행위가 반복될 우려가 있을 경우 경찰은 총 네 단계의 잠정조치를 검찰에 신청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검찰이 사 호 조치를 아예 제외하거나 법원이 기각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스토킹 관련 일일이 신고는 매년 증가하고 있지만 경찰이 신청한 잠정조치 사 호 가운데 법원이 받아들인 비율은 열 건 중 네 건에 불과합니다. 스토킹 피의자에 대한 구속률도 해마다 감소해 이천이십삼 년에는 삼 퍼센트대까지 줄었습니다. 이처럼 스토킹이 흉악범죄로 번지는 사례가 반복되면서 보다 강력한 사법 조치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긴급 접근 금지 조치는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절차는 최대한 간소화되어야 하며 피해자의 안전을 즉시 보장할 수 있는 시스템이 초기 단계부터 신속하게 작동해야 합니다.
한편 피해 여성은 아직 의식이 돌아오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가해 남성이 구체적인 범행 동기에 대해서는 진술을 거부하고 있는 가운데 경찰은 피해 여성의 직장 주차장에서 기다리다 범행을 저지른 점 등을 토대로 계획범죄로 보고 수사하고 있습니다. JCN 뉴스 라경훈입니다.
이처럼 최근 울산과 경기도 의정부에서도 스토킹 강력범죄가 잇따르면서 대검찰청이 스토킹 잠정조처 신청 사건 처리와 관련해 일선 검찰청에 개선 방안을 시달했습니다.
전담검사가 직접 피해자 진술을 들어 판단해 적극적으로 조치를 청구하며 경찰과 상시 연락해 신속히 이루어지도록 하라는 게 핵심입니다. 최근 경기도 의정부에선 오십 대 여성이, 울산에선 이십 대 여성이 각각 경찰에 스토킹 신고를 하고 보호 조처를 요청했는데도 흉기 습격을 당하는 일이 일어났으며 특히 울산 사건은 경찰이 피의자를 구금할 수 있는 잠정조치 사 호를 신청했지만 검찰이 기각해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렇게 스토킹과 교제폭력 등 관계성 범죄가 잇따르자 울산경찰청이 다섯 개 경찰서와 기동순찰대 등과 함께 관계성 범죄 대응 강화에 나섰습니다. 경찰은 어제 회의를 열고 최근 울산 북구 살인미수 사건을 포함한 전국 관계성 범죄 주요 사례에서의 대응성 문제점을 공유하고 현재 관리 중인 관계성 범죄에 대해 일제 점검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정상진 울산경찰청장은 재범 방지와 안전조치를 더욱 적극적으로 실시하고 잠정조치 등 가능한 모든 수단을 적극적으로 실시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울산 시민들이 가장 불편을 느끼는 기초질서 위반 행위는 꼬리물기와 쓰레기 무단 투기인 걸로 나타났습니다. 울산경찰청이 지난 구일부터 이십일까지 시민 천이백육십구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 교통 분야에선 꼬리물기가 삼십구 점 오 퍼센트, 생활 분야에선 무단 투기가 오십 점 이 퍼센트로 각 분야에서 가장 먼저 해결해야 할 문제로 꼽혔습니다. 교통질서 위반 해결 방안으론 교통시설 개선 보완이 사십삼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높은 응답을 보였으며 생활질서 위반 해결 방안으론 씨씨티비 설치가 삼십일 점 사 퍼센트, 순찰 강화가 삼십일 퍼센트로 가장 많은 선택을 받았습니다. 울산항의 올해 유월 물동량이 역대 유월 물동량 중 최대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울산항만공사에 따르면 유월 울산항 물동량은 지난해 같은 달보다 십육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천칠백사십일만 톤으로 종전 최고 실적이었던 이천십구 년에 천칠백일만 톤을 경신했습니다. 울산항의 주요 화물인 액체 화물은 전년 동월 대비 십팔 점 일 퍼센트 증가했으며 일반 화물의 경우 미국 관세 정책 시행에 앞서 자동차 수출 물량 선출화 등의 영향으로 십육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반면 컨테이너 화물은 석유 제품 수출 부진의 영향으로 전년 동월 대비 십일 점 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울산연구원은 어제 오후 울산시청 시민홀에서 올해 울산연구원 장학증서 수여식을 개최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 선발된 대상자는 지역 내 학업 성적이 우수한 학생과 경제적 사정으로 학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고등학생과 대학생이며 울산 인재와 다자녀, 만학도 장학금 등 여섯 개 분야에서 사백사십일 명을 선발해 총 오억 삼천삼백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한편 올해 하반기 장학금은 다음 달에 공고해 구월 중 신청을 받으며 다섯 개 분야 삼백오십사 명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울산시는 공동주택 주거환경 조성을 위한 올해 공동주택 공동체 활성화 지원 사업을 어제자로 공고하고 참여단체를 공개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공동주택 입주민 십 인 이상으로 구성된 모임 또는 단체이며 스무 개 이상 단체를 선정해 단체당 최대 오백만 원 이내의 사업비를 지원합니다. 지원 가능한 사업은 주민축제와 음악회 등 소통 화합 프로그램과 친환경 생활실천 활동 등 입주민 스스로가 공동체를 활성화하기 위한 다양한 아이디어가 반영된 사업으로 다음 달 십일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신청을 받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이번 달부터 임대형 민간투자사업 방식으로 울산공업고등학교 개축공사를 진행합니다. 시교육청은 공사에 앞서 주민설명회를 열어 주민 의견을 수렴하고 인근 건축물을 사전 조사한 뒤 계측기를 설치해 균열 발생 여부를 관리하면서 높이 사 미터 이상의 방음벽과 인근 통학 안전로를 확보한다고 밝혔습니다. 울산공고의 공사기간은 오는 이천이십팔 년 칠월까지로 총면적 이만 이천여 제곱미터, 지상 오 층 규모의 그린스마트 미래학교로 조성될 계획입니다. 전국 민주연합 노동조합은 어제 시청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북구청이 부당하게 지급한 청소차 차고지 사용료를 환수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노조는 북구 소재 생활폐기물 수집 운반 대행업체 두 곳의 차고지 필지 면적이 조작돼 사용료가 부풀려졌다며 원가 계산을 담당한 한 연구원의 설립 허가를 취소하고 부당하게 지급된 금액을 환수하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북구청은 차고지 필지 면적이 잘못 산정된 부분을 확인해 환수 조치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JCN 모닝N울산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